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예술인 상큼한 다이어트 요리 톳무침 드셔보세요. 시작해 볼게요. 재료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톳에 소금을 넣고 빡빡 문질러서 씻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서너 번 깨끗한 물에 헹궈서 준비해 놓습니다. 바다의 불로초라고 불리우는 톳은 다양한 효능이 있답니다. 일단 물을 끓여서 톳을 데쳐줍니다. 금방 파래지는 게 보이시죠? 뒤적뒤적 하면서 잘 삶아서 전체적으로 녹색빛이 돌면은 건져주시면 됩니다. 찬물 샤워를 시키고 빡빡빡빡 문질러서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그리고 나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준비하면 됩니다. 곁들이 야채로는 저는 양파를 준비했어요. 고추나 다른 야채가 있으시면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양파를 채 썰어서 조금 작게 썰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아까 준비해둔 톳에다가 양파를 넣고 양념을 해줄 거예요. 오늘은 된장 베이스 양념입니다. 일단 된장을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 저는 한 스푼을 좀 크게 떴답니다. 고춧가루도 두 스푼 정도 넣어볼게요. 저는 스푼이 작아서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마늘 다진 것도 한 스푼 넣어주고요. 이제 간장도 넣어줍니다. 한 스푼 정도 계량해서 넣어볼게요. 간은 맛보시면서 조금씩 더 하시면 됩니다. 설탕도 한 스푼 넣었고요. 이제 식초도 넣어볼게요. 하나, 둘. 이제 잘 묻혀주기만 하면 됩니다. 비닐 장갑을 끼고 수조에 된장을 싹싹싹 모아서 양념이 고루 묻도록 잘 비벼주세요. 조물조물. 톳은 식이섬유가 많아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다고 하네요. 미네랄도 풍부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좋고요. 살짝 맛을 보니까 신맛이 부족해서 저는 식초를 약간만 더 넣어주었답니다. 다시 한번 쓱쓱쓱 비벼주면 완성이 되었네요. 너무 간단하죠? 통깨도 살짝 뿌려주었어요. 짠! 오독오독하고 상큼한 맛있는 톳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